안녕하세요. 복덕방기자들의 이데일리 이윤화 기자입니다. 오늘은 지난달 말 발표한 세법 개정안 중 양도소득세에 대해서 어떤 변화가 있는지 알아보고자 합니다. 오늘도 삼인세무회계의 이지민 세무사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세무사님.
안녕하세요.
네, 지난 7월에 발표한 세법 개정안 중에서 양도소득세의 핵심적인 내용이 바뀌거나 하진 않은 것 같은데 어떻게 보실까요?
세법 개정안 중에서 양도소득세 부분은 저희가 보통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중과세나 비과세 요건이나 장기보유 특별공제와 같은 중요한 부분이 개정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조금 복잡하게 규정이 되어 있던 양도소득세를 조금 더 쉽게, 알기 쉽게 정비를 한 것 같고, 그리고 일부 미비했던 규정들이 이제 좀 합리적으로 그렇게 개정된 것으로 보입니다.
혹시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이 있을까요?
네, 첫 번째는 우선 주택의 개념을 구체화한 것입니다. 현행 소득세법에 따르면 주택은 허가나 공부와 상관없이 사실상 주거용으로 사용하는 건물을 얘기합니다. 예를 들어서 그런 공부, 건축물 대장에는 용도가 사무실로 되어 있지만 실제로 세입자가 거기에 살고 있다라고 하면 주거용으로 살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양도소득세에서는 주택으로 봅니다. 그러니까 공부와 상관없다는 것이죠. 그런데 만약에 이렇게 잘 살고 있던 세입자가 퇴거해서 지금 현재 공실이 된 상태라면 이 공실이 사실상 주거용으로 사용하고 있지 않으니 주택으로 봐야 될지 안 봐야 될지 혼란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세법 개정안에는 이런 혼란을 줄이고자 조금 더 구체적으로 주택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번 세법 개정안에는 주택의 개념에 세대원이 독립된 주거 생활을 할 수 있는 구조로 된 건물이라는 규정을 추가해서 시설 구조상 특성까지 포함하게 된 것입니다. 즉, 실제로 주거용으로 사용하고 있지 않다고 하더라도 시설 구조상 사람이 살 수 있는 출입구, 취사시설, 욕실이 세대별로 있다라고 하면 그 또한 주택으로 보겠다는 것입니다.
그럼 이거는 실질 사용에 따라서 이제 주택 여부를 확인하겠다라는 걸로 보이는데 또 다음으로는 어떤 게 있을까요?
양도소득세에 있어서 1세대 1주택의 경우에는 보유기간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런 보유기간이 중요한 첫 번째 이유는 1세대 1주택의 경우에는 2년 이상 보유한 경우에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물론 12억 원까지 한도가 있긴 하지만 굉장히 큰 혜택입니다. 또 두 번째로서는 1세대 1주택자로서 2년 이상 거주를 했다라고 하면 그 보유기간에 따라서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일반적인 장기보유 특별공제 최대 30%가 아닌 1세대 1주택 장기보유 특별공제 최대 80%짜리를 적용받을 수 있게 됩니다.
1세대 1주택의 경우에 비과세나 장기보유 특별공제에 있어서 보유 기간의 영향이 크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보통의 경우에는 1세대 1주택이라고 하더라도 그런 보유기간이 크게 문제가 되진 않습니다. 그런데 이 보유기간이 문제가 되는 경우가 주택이 아닌 용도로 사용하다가 어느 순간 주택으로 용도를 변경해서 따라서 1세대 1주택이 된 경우가 그렇습니다. 만약에 현행 소득세법에서는 취득일부터 양도일까지로 단순히 규정을 하고 있는데 지금처럼 용도 변경을 한 경우는 규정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번 세법 개정안에서 이를 명확히 규정하고자 비과세의 경우에는 그 보유기간을 판단함에 있어서 용도 변경일 또는 실제 주거용으로 사용한 날부터 양도일까지를 보유기간으로 보아서 2년 이상이면 비과세를 적용하는 것이고, 장기보유 특별공제의 경우에는 취득일, 당초 취득일부터 양도일까지 기간에 대해서는 일반적인 장기보유 특별공제율을 적용을 하고, 주택으로 용도가 변경이 됐다면 그 주택 용도 변경일 또는 사실상 주거용으로 사용한 날부터 양도일까지 기간에 대해서는 1세대 1주택 장기보유 특별공제율을 적용한 것을 비교해서 둘 중에 납세자한테 유리하도록 큰 공제율을 적용받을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그럼 1세대 1주택의 경우 이제 주택으로 용도를 변경한 날로부터 다시 2년을 보유를 해야지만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보면 되는데, 근데 장기 보유 특별공제는 조금 내용이 어려운 것 같은데 간단히 예를 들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예를 들어서 10년 동안 업무용으로 임대를 주던 오피스텔이 있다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 경우에는 주택이 아닌 일반적으로 상가, 주택 외의 용도로 사용하던 것이죠. 10년 동안 임대를 주다가 세입자가 나가고 본인이 직접 그 오피스텔에 들어가서 3년 동안 실제 거주를 한 걸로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주거용으로 용도가 변경된 것이죠. 장기보유 특별공제, 다른 주택이 없다라고 가정하면 이 오피스텔이 주택이 되어서 1세대 1주택이 될 것인데, 이 오피스텔을 총 13년 동안 보유했으므로 일반적인 장기보유 특별공제 연간 2%씩 증가를 한다고 하면 26%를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주택으로 용도가 변경된 기간, 용도 변경일부터 양도일까지의 기간은 3년. 이때는 이 3년에 대해서는 1세대 1주택 장기보유 특별공제 24%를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납세자한테 유리하게 26%와 24%를 비교해서 큰 공제율인 26%를 적용할 수 있도록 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적어도 전체 보유기간에 대해서는 일반 장기 보유 특별공제만큼은 적용될 수 있도록 한다 이런 건데, 다음으로는 또 어떤 내용이 있을까요?
이월과세 규정에 있어서도 일부 개정이 있습니다. 개정사항이 있습니다. 간단히 이월과세 규정을 말씀드리면 일반적으로 증여를 받아서 양도를 하는 경우에는 그 양도소득세를 계산할 때 양도가액에서 증여받은 가액을 차감해서 차감한 양도차익에 대해서 양도소득세를 계산합니다. 그런데 직계존비속 또는 배우자로부터 증여를 받고 그 증여를 받은 지 10년 이내에 양도를 하는 경우에는 이월과세 규정이 적용이 되어서 양도가액에서 증여받은 가액을 차감하는 것이 아니라 증여자, 즉 배우자 또는 직계존비속이 당초에 취득했던 그 취득가액을 차감하고, 그리고 증여할 때, 증여받을 때 냈던 증여세 산출세액만큼을 차감해서 다시 양도소득세를 계산합니다. 그렇게 계산한 양도소득세와 일반적으로 계산한 양도소득세를 비교해서 큰 금액을 과세하겠다는 것입니다. 즉, 증여를 이용해서 양도소득세를 절감하지 못하게 하겠다는 것이죠.
그렇군요. 이 내용 역시 간단하게 예를 들어주시면 시청자분들이 조금 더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버지가 5년 전에 5억 원에 취득한 아파트가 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비과세 이런 게 들어가면 복잡하니까 아들은 다주택자라고 가정을 하고, 그 아들에게 지금 평가된 금액 10억 원에 증여를 했다고 가정하고, 그 아들은 3년을 더 보유해서 약 13억 정도의 양도를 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5억에 5년 전에 취득해서 3년을 더 보유한 다음에 다시 13억에 양도한 경우, 이 경우에는 만약에 일반적인 아들의 양도세를 계산하라고 하면 13억에서 증여받은 가액 10억을 차감한 3억 원 양도 차익에 대한 양도소득세가 대략 9,500만 원 정도가 발생할 것입니다. 그런데 아버지, 즉 직계존비속 또는 배우자로부터 증여받은 지 10년 이내에 양도한 것이기 때문에 이월과세 규정이 적용돼서 양도가액 13억 원에 증여받은 10억 원을 차감하는 것이 아니라 당초 아버지가 취득했던 가액인 5억 원을 차감하고, 지금 제가 증여세는 언급을 안 했지만 아마 10억 원에 대한 증여세가 산출세액이 2억 2,500 정도가 될 것입니다. 2억 2,500을 차감해서 그 양도 차익에 양도소득세를 계산하면 대략 1억 8,300만 원 정도가 발생하게 될 것입니다. 즉, 이 양도소득세와 일반적인 양도소득세와 비교해서 근 2배 정도 차이가 나니까 큰 것으로 과세를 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결국 이제 당초 증여했던 배우자나 직계 존비속이 직접 양도한 것으로 계산이 되는데, 근데 여기서 어떤 것이 개정이 되는 건가요?
말씀드린 것처럼 이월과세를 적용할 때 취득가액이 당초 증여자의 취득가액으로 계산을 합니다. 그런데 모순된 것이 당초 증여자의 취득가액으로 계산하면서 그 당초 증여자의 자본적 지출을 인정하지 않는 모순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세법 개정안을 통해서 당초 증여자의 자본적 지출 또한 인정받을 수 있도록 개정이 된 것이며, 이제 앞으로는 내년부터는 증여자의 자본적 지출, 수증자의 자본적 지출, 그 모든 자본적 지출을 필요경비로 인정받을 수 있게 됩니다.
그럼 증여자가 이제 직접 양도받은 것처럼 계산을 하는 거니까 증여자와 수증자 2명이 보유한 전체 기간 동안 발생한 자본적 지출을 인정하는 건 좀 당연한 걸로 보이기도 하는데요. 그런데 이월과세 규정을 볼 때 이제 증여를 하고 10년 이내 양도할 것으로 예상이 되면은 애초에 그냥 증여를 하지 않는 것이 바람직한 것으로 볼 수도 있지 않을까요?
반드시 그런 건 아닙니다. 아까 예에서 만약에 아버지가 지금 이월과세가 걱정이 돼서 증여를 하지 않고 3년을 더 보유하다가 직접 팔고, 그리고 그 처분된 대금 중에 양도소득세를 내고 그리고 아들한테 증여를 하는 경우를 가정해 보겠습니다. 만약에 아버지께서 3년을 더 보유해서 동일하게 13억 원의 양도를 한다고 하면 그때는 양도소득세가 2억 7천만 원 정도가 발생할 것입니다. 그리고 13억에서 2억 7천을 차감한 10억 3천만 원만큼을 자녀에게 증여를 한다라고 하면 그때 증여세가 2억 2,700만 원 정도가 될 것입니다.
세금을 내는 순서는 다른데 결과적으로 아들은 처분 대금을 가지게 되는데 세금의 차이가 많을까요?
네, 맞습니다. 일단 결과는 동일한데 세금은 당초에 말씀드린 이월과세가 적용한다고 하더라도 그 총세금이 4억 100만 원 정도고, 아버지가 쭉 가지고 계시다가 양도 후에 증여하는 경우는 그 세금의 합계가 4억 9,700만 원으로 대략 9천만 원 이상 차이가 나게 됩니다. 이유는 이월과세가 적용됐을 때 그 증여세만큼을 필요경비로 공제해 주기 때문입니다. 물론 지금 제가 가정한 거는 국세, 양도소득세와 증여세만 비교해서 말씀을 드린 것인데, 양도를 하고 증여를 하는 경우에는 현금을 주는 것이기 때문에 취득세가 발생하지 않지만, 증여를 하고 양도를 하는 경우에는 증여할 때 취득세가 발생하기 때문에 이때 취득세도 고려를 해야 됩니다. 취득세는 받는 사람이나 주는 사람의 상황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그 부분은 별도로 계산을 해야 되고, 또 다양한 요소를 가지고 판단해 볼 필요는 있습니다.
그렇군요. 이제 이월 과세가 된다고 해도 절세 효과가 발생할 수 있겠네요. 다른 개정 사항도 혹시 있을까요?
네, 양도소득세에는 다양한 감면 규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감면 규정을 적용할 때와 적용하지 않을 때가 너무 차이가 많으면 조세 형평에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현행 조세특례 제한법에는 그 감면에 대한 한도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현행 양도소득세 같은 경우는 1과세기간 동안 최대한 감면받을 수 있는 금액을 1억 원으로 정하고 있고, 5과세기간 동안 감면받을 수 있는 최대 한도를 2억 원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1과세기간이 양도소득세 같은 경우는 1월 1일부터 12월 31일이다 보니까 이것 때문에 다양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감면 한도가 1년 동안 1억 원, 5년 동안 2억 원으로 좀 간단하게 보이는데 어떤 문제가 있나요?
예를 들어서 그 일정한 토지를 양도함에 있어서 최대한 감면받을 수 있는 금액이 2억 원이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올해 12월 31일에 그 토지 전부를 양도하면 감면 한도 1과세 기간에 1억 원까지밖에 공제가 안 되기 때문에 전부 다 양도할 때는 감면을 1억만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똑같이 동일인한테 양도를 하면서 50% 지분만큼은 올해 12월 31일에 양도를 하고 다음 날인 내년 1월 1일에 남은 50%를 똑같이 동일인에게 양도를 한다면 양도소득세법상 과세기간은 1월 1일부터 12월 31일이기 때문에 각각의 1과세기간에 감면 한도 1억 원, 1억 원씩 총 2억 원을 감면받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과세 기간을 통해서 세금을 크게 줄일 수도 있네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번 세법 개정안에는 분필한 토지 또는 지분의 일부를 양도하고 2년이 되는 연도 말까지 나머지 토지 또는 나머지 지분을 동일한 사람에게 양도하거나 그 사람의 배우자에게 양도를 한 경우에는 그냥 1과세 기간에 양도한 걸로 보아서 감면 한도를 1억 원만 적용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제 임의로 지분을 나눠서 감면세액을 증가시키는 건 좀 어려워졌다고 볼 수 있는데 이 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지난 7월 발표한 세법 개정안 중에서 양도소득세 부분을 살펴봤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